종합보험 보험사에 맡기고 결과만 지켜보라고 하는데, 아, 답답합니다. 요건요, 보험사에게 이 치료비를 대주려고 그러면 네, 몇 가지 자료를 갖다 볼 수 있죠. 네, 심사평가원, 네, 심평원에서 아, 이 적정한 진료비를 청구하는지 아닌지를 심사할 때요. 네, 그때 어떤 검사를 받고 어디를 어떻게 다쳤는지, 그래서 어떤 치료를 받았는지 그것만 확인해 보라고 그랬어요. 아, 이거는, 어, 이건 다칠 수 없어. 치료비 대주지 말라고 그러세요. 이렇게 얘기 못 하겠어요. 왜냐하면 경미한 사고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막상 앞에는 아무 예상치 않은 상태가 툭 하는 곳에도 그래도 꿀렁 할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아빠가 이렇게 서 계신데요. 딸이, 초등학교 다닌 딸이 아빠 그러면은 이렇게 조그만 딸이 이렇게 밀더라, 이렇게, 이럴, 이럴 수 있어요. 잠깐 이렇게 하다가, 어, 우리 그 밥상 들더라도 허리가 삐끗할 수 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번 사고는 야, 전혀 다칠 수 없다라고 이렇게 말하기는, 아, 단정하기는 어려운데요. 그런데, 그런데 이번 사고는 어떻게 될까요? 이번 사고, 아, 이번 사고 여러분들 한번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엄마가 여기서 내려요. 그리고 강아지를 데리고서 내립니다. 그리고 이 뒤에는 초등학교 육 학년의 아들이 타고 있어요. 엄마가 먼저 내리고 보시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여기 살짝 부딪혔다, 지금. 지금. 다시, 다시. 그 부분. 덜컥. 예, 살짝. 예. 그러니까 엄마 여기 좀 문 좀 잡아줘. 어, 좁아서 안 되겠어. 그러니까 엄마가 이제 잡아줄 거예요. 엄마가, 자, 엄, 여기, 여기 좀 잡아줘, 엄마. 여기 좀 잡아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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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잡아주고, 그러고서 아들이 내립니다. 좁아요. 어? 조수석에서 누가 내렸다. 요 차. 요 차 조수석에서 누가 내렸어요. 예. 그러더니, 어, 전화를 하네요. 예.
흙바지, 흙바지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그걸 닫다고 그 쇼를 하면 진짜 짜증난다.
전화하는 건가요? 어, 이게 부딪힌 걸 이제 흔적을 찾네요. 네, 전화를. 잠시 후에
플라스틱이 뭐 어떻다고 그거 닫다고 그래.
왔어요. 저 차의 운전자가 왔어요. 저 검은 차.
다야 달아서 바닥한테 돈 달라는 거 똑같네. 굴러가니까 바닥 닫다고.
아, 저 검은 차 운전자하고 저, 저, 이제, 이, 염색한 저분은 언니 동생이래요. 동생이 타고 있었대요. 동생이 한 스무 살 정도 돼 보인대요. 조수석에 타서 내렸던. 지금 찾는 게 어딘지. 이렇게 하다가 내리려다 이렇게 된 거예요.
저게 뭐, 저게 뭔 상관있어 저게. 저 옆에 흙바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어,
치.
저기 흔적을 찾기 힘들었대요.
기분이 나쁘겠지.
그러면서 이 흰색 차에 페인트만 이분 말씀대로라면, 네, 살펜만하게 붙어있대요.
근데 벤츠 같은 경우도 기분도 나도 비엠더블유 칠백오십 탈 때 나도 강남에서 꼬마가 이렇게 해서 문콕이 됐어.
페인트 흔적만.
그래도 짜증나도 그냥 참았지.
살짝만이니까, 네, 일단.
저는 플라스틱이 돼 있는데 그걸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대화를 나누고요.
흙바지 플라스틱이 돼 있잖아. 응? 테두리
아까 세게 붙인 건 아니었죠?
문 열다 그런 건데. 에이, 저게 씌워놓은 거야. 차도 현대차인데.
죄송해요.
현대차 그러니까 이게 몇 푼 간다고.
아, 죄송해요. 우리 아이가 문 열다가, 예. 죄송해요라는 얘기를 <laughs> 했겠죠. 요렇게 하다 이렇게 살짝 부딪힌 거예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처음에, 처음에 다시, 처음에 문 여는 거. 요거요. 지금 요거.
저거 딱 다니까 플라스틱이네.
다시 한번.
플라스틱 타네. 저 플라스틱 뭔 상관 있어. 저기, 저기. 야, 플라스틱.
요거예요. 요거, 요거, 요거. 예. 자, 뒷좌석에 탔던 아이가, 아, 문을 열다가 문콕을 하게 됐습니다.
그 플라스틱 갈아주면 되지 뭐. 갈아달라면.
대문 접수했습니다. 근데 하루 지나서 병원 간다고 대인 접수해달래요.
대병.
저희가 가해자이기 때문에 대물 접수를 해드렸는데요. 정말 화가 나는 건 문콕을 했을 때 기스나 찍힘, 찌그러짐 없는 제 차 페인트만 쌀톨만하게 묻기만 했는데 이분 말씀이에요.
응.
아, 피해자 차, 검은 차 조수석에 사람 타고 있었다고 대인 접수해달라는데 페인트만 묻는 정말 경미한 사고인데 대인 접수까지는 정말 억울한 것 같아요.
그 사람 페인트가 아니라 내 차, 하얀 차에 페인트가 묻은 거야, 그게.
이런 경우 대인 접수가 필수적인지요? 저도 너무 억울해서 어떤 방법이 있는지 여쭤보고 싶어요. 오늘 대물보상팀에서 연락이 왔는데 피해자 측 지인이 레카를 한대요. 충주에서 사고 났는데 집도 직장도 다 충주인데 청주까지 견인을 해갔대요. 펜더 부분은 스치지도 않았는데 펜더 부분까지 요청을 하였고, 어, 충주에서 사 개월 전에 유리막 코팅도 했다고 유리막 코팅도 요구를 한답니다.
요즘 환장 왔어.
지금 비가 와서 문콕 부분 도색도 며칠 걸릴 거라고 미루고 있는 상황이랍니다. 아, 이젠 저희도 어기가 생기네요. 정말 하루가 다르게 아, 지날수록 여러 가지 더 많아지는 상황에서 골치가 아픕니다.
재판에서 하게끔 만들어야 돼.
아, 오늘 진단서가 우리 보험사 측으로 들어와서 확인해보니까 두통으로 머리가 아프답니다. 일주일, 진단 일주일이 나왔답니다.
참, 환장 왔다.
사고 났을 때 장소가 마트 주차장이었는데 가실 때 멀쩡히 차를 잘 끌고 귀가하셨어요. 근데 왜 레카에 견인을 해갔는지 이게 맞나요? 음, 물론 레카로 끌고 가는 건요. 아, 내 차 이거 좀 맡겨야 되는데, 아이고, 뭐, 어, 청, 어, 충주보다 청주가 더 잘해. 그럼 잘하는 데 맡겨야지. 아, 내가 시간이 없어요. 내 차 좀, 좀 가, 거기다 좀 갖다 주세요. 그러니까, 아이고, 내가 나, 남의 차 운전하면서 레카로 끌고 갈게. 뭐 그랬을 수도 있어 보이는데요. 여하튼. 근데 문제는요. 이제 그런 것보다 조수석에 탄 여성은 몇 살인가요? 그 차 운전자 어떤 관계인가요? 문콕인데 충주에서 청주까지 견인해 갔나요? 예, 이렇게 질문했더니, 아, 아드님 몇 살인가요? 나이는 한 이십 대로 보입니다. 스무 살이 아니라 이십 대, 이십 대로 보인답니다. 여동생이라고 합니다. 언니 동생이랍니다. 예, 문콕인데 충주 청주까지 견인해 갔답니다. 아, 수리비를 따로 요구하는 건 아니지만 대인 대물 보상 처리 진행 중입니다. 펜더는 보험사에서 어, 이건 아닌데 그래서 펜더는 빼고 문 쪽 도색과 유리막 코팅 진행 중인 것 같습니다. 저희 아들은 초등학교 육 학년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이번 사고에 대해서 문콕으로 조수석에 타고 있던 사람, 여기 있던 사람, 이십 대 여성 다칠 수 있는지 없는지. 자, 문콕 어느 정도 문콕인가요? 콕 요거, 요걸로. 네, 말이 안 나온다. 이걸 유구무원이라고 그러죠?